자, 8번을 보시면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Do you ever feel like your life is so busy that 당신은 너의 삶이 너무나도 바빠서 너는 you have no time to enjoy, 그것을 즐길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러니까 so that은 인과 구문이어서 원인과 결과 되겠죠? 네, time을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to enjoy 되겠습니다. Make a list of all the things you have always. 자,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의 리스트를 만들어 봐라 라고 했는데 이것을 선행사로 삼는 관계대명사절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항상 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할 충분한 시간이나 돈이, 그죠? 없어 보였던 바로 그것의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그죠? 그래서 you will probably be surprised by just how many things you have been missing. 당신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놓치고 있는 것인가. 그죠? You have been missing. 당신 놓치고 있는 것들이 how many things, 얼마나 많은 것들인가에 의해서 아마 놀랄지도 모르겠습니다. Promise to change all this. 이 모든 것들을 바꾸세요. 바꾸기로 이제 약속을 하세요. Starting with one day a week, devoted to doing something for yourself. 당신 자신을 위해서 doing something, 무언가를 하는 것에 대해서 하는 것에 할애된. 그러니까 devoted to 하면 어디 어디에 헌신된, 헌정된 또는 뭐뭐에 할애된이란 말이죠. 할애된 바로 한 주당 하루를 가지고서 한 주당 하루, 하루에 하루, 한 주에 하루 정도는 당신을 위해서 써라는 거죠. Plan it in careful detail. In detail 하면 상세히, 그죠? 그 계획을 짜세요. So that, 그래서 you start looking forward to your own special day. 당신이 당신 자신을 위한 당신 스스로의 special day, 특별한 날을 학수고대하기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죠? 그래서 시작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세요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so that은 결과의 so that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지가 뭐냐? We need to set aside time for ourselves. 우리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떼어놓는다, 비축해둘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